안녕하세요. 다노핏 베니코치입니다. 즐거운 명절 연휴가 시작되었는데요. 이 명절 음식 하시느라 이제 손목이랑 어깨도 많이 뭉치실 거고 또 장거리 운전 하시느라 목이랑 허리도 아마 많이 아프실 텐데요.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. 엄마, 아빠, 할머니, 이모, 조카까지 다 같이 할 수 있는 두둠칫 운동이에요. 이 운동으로 저희랑 함께 음악에 맞춰서 명절 증후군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그럼 시작해볼까요? 자, 여러분 일어나겠습니다. 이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해볼게요. 박수 힘차게! 박수를 잘 치면 혈액순환이 좋아요. 자, 어깨부터 풀어줄게요. 자, 올렸다가 쭉 내려주시면 돼요. 자, 이번에 팔꿈치 찢기. 쭉 펼치면서 어깨를 펴줄게요. 후! 후! 자, 이번에는 양쪽 가슴 열기. 후. 자, 박수 6번 힘차게. 한 번 더. 한 번 더 어깨 풀어줄게요. 아주 잘하고 있어요. 어깨가 부드러워지고 있어요. 팔꿈치 찢기. 옆에 계신 분 때리면 안 돼요. 조심하시면서 양쪽. 자, 6번 한 번 더 힘차게. 힘차게. 네, 팔동작 할게요. 쭉 펼쳤다가 옆구리 늘릴 거예요. 후. 좋아요. 자, 옆구리를 늘려주는 동작에서는 호흡을 내쉴게요. 좋아요. 자, 리듬 타면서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후. 좋아요. 한 번 더 갑니다. 쭉 뻗었다가 옆구리 후. 자, 다리랑 같이 걸으면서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후. 한 번 더. 손가락 쭉 펼치고 후. 아, 좋아요. 한 번 더 어깨 풀어줄게요. 아까보다 좀 어깨가 가벼워지신 것 같지 않아요? 네! 고마워요. 후. 네, 굽어있던 어깨 펴줄게요. 양쪽. 아까보다 힘차게 박수. 한 번 더. 너무 좋아요. 척추가 쭉쭉 펴지는 느낌이에요. 키도 커진 것 같아요. 자, 리듬 타면서. 자, 앉아 계신 가족분 있으면 지금 빨리 일어나라고 해서 함께해요. 한 번 더. 후. 다리랑 같이 걸으면서 갈 거예요. 갑시다. 후.
팔다리 같이 잘 움직이고 계시죠? 헷갈리지 않죠? 네! <laughs> 자, 다리 올려주는 동작. 하나, 둘, 발목 쭉쭉 끌어당겨 주시면서 터치해 줄게요. 손이 내려가면 안 되고 다리가 올라와야 돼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어요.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.
자, 갈게요. 하나, 둘.
Somebody save your soul, 'cause you've been sinning in the city. I know too many.